사랑을 허용하고 최고의 인연, 소울메이트를 만나게 해주는 네, 포라클 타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앉으시고요. 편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서서히 편안해집니다. 가만히 있어도 점점 편안해집니다. 여러분은 아무 생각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가만히 힘을 빼고 편안하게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보세요. 가만히 힘을 빼고 지금 이 순간에 편안하게 머물러 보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스스로에게 이름을 부르며 다음과 같이 말을 해봅니다. 춘카야, 춘카야. 내가 그렇게 살았구나. 내가 방만 보고 밖에만 보고 밖에서 사랑을 찾고 밖에서 행복을 찾고 그렇게 살았구나. 정작 너는 내 안에 있는데 나는 밖에서 사랑을 찾았구나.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면 이 내면의 결핍이, 이 내면의 외로움이 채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구나. 그래서 너를 소홀히 했구나. 정말 미안해. 춘카야, 춘카야, 정말 미안해. 사실 내가 찾아갔어야 할 존재는 바로 너인데, 내 안에 너인데, 나는 밖에서 이성을 통해서, 어떤 멘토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내 안에 결핍을 채우려고 하고 있었구나. 그랬구나. 정말 미안해. 몰랐어. 몰라서 그랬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누굴 찾아가야 하는지 몰랐어. 몰라서 그랬어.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내가 너를 자주 찾아올게. 자주 찾아오고 자주 옆에 있고 자주 너와 이야기를 나눌게. 말로만 사랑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관심을 갖고 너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질게. 네가 힘들어할 때 옆에 있을게. 네가 뭘 잘못할 때마다 조언을 하고 나무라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힘들 너의 마음들을 보듬어 줄게. 나는 어떤 순간에도 너와 함께 있을게. 춘카야, 춘카야, 춘카야. 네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조건 없이, 대가 없이 사랑할 거야. 세상 사람 모두가 너를 비난할 때도 나만은 너와 함께 네 편이 되어서 너를 사랑할 거야. 사람들이 모르는 그 마음들, 너의 진심 한 조각 한 조각까지도 나는 모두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너를 오해하고 비난하고 욕해도 나는 너를 사랑할 거야. 춘카야, 춘카야, 너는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 충분해. 더 잘생겨지지 않아도, 더 말을 잘하지 않아도, 더 돈이 많아지지 않아도, 더 많은 선행을 베풀고 착한 말, 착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지금 모습 그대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축복과 사랑을 받기에 충분해. 지금 모습 그대로. 그리고 그렇게 허용한 깊은 사랑이 너의 삶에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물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서 드러날 거야. 네가 허용한 그 깊고 깊은 축복과 사랑들이 아름다운 형태로 매 순간순간 드러나고 반짝거릴 거야. 나는 너를 사랑해. 지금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는 네가 참 좋아.
자, 지금 느껴지는 편안한 마음을 느끼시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세 번 말하고 포라클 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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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